안녕하세요 친구들, 겜겜이에요. 오늘의 게임은 닌텐도 스위치 슈퍼마리오 파티를 준비해봤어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시작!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팝콘 캐치예요. 지금 하늘 위에서 팝콘이 떨어지는데 머리 위에 컵에다가 팝콘을 많이 담아야 되거든요. 하지만 중간중간 돌덩이를 받으면 팝콘을 잃어버릴 수 있으니까 조심조심. 우와, 거대한 그림자는 돌덩이니까 조심조심. 이렇게 로젤리나가 우와 여기저기 왔다 갔다. 어, 이쪽은 돌덩이니까 조심 로젤리나. 이렇게 팝콘을 받고 여기도 팝콘. 어, 여기도 또 떨어지는데 어, 중간중간 돌덩이가 떨어지니까 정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여긴 팝콘과 함께 떨어지니까 그림자를 잘 살펴보고 조심조심 이렇게. 우와, 게임이 끝났어요 친구들. 이번 게임은 로젤리나가 승리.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초점을 맞춰라 해요. 앞쪽에 지금 돋보기로 키노피오를 봐야 되는데 이렇게 왔다 갔다 기울이다가 어, 초점이 맞았을 때 안녕 키노피오 인사를 하고, 이번엔 두 번째, 이번에는 초점을 이렇게 왔다 갔다 어, 인사를 했는데 여기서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이번에도 인사를 잘했어요 친구들. 오 점을 또 획득을 하고, 먼저 초점을 맞추면 점수를 더 많이 획득을 하거든요. 이번엔 엉금엉금, 어, 어디서 손을 흔들었는데 엉금엉금이 여기서 이렇게, 어, 여기 있다 여기 이렇게. 우와, 엉금이에게도 인사를 했어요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로젤리나의 승리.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플래시 펀치예요. 지금 쿠파 주니어는 안쪽에서 혼자 하고 있고, 여기 우리 팀은 셋이서 하고 있지만 여기 바깥쪽에서 하기 때문에 더 많이 움직여야 되거든요. 이렇게 왔다 갔다, 어, 여기 있다 여기 이렇게. 자, 얘들아 여기저기 잘 맞춰가지고 하자고. 이렇게 이쪽 이쪽, 어, 이번엔 이쪽 로젤리나가 어, 이렇게 이렇게도 하고 이쪽에서 이렇게. 먼저 이십 점을 획득을 해야 되거든요 친구들. 친구들이 같이 협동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어, 조금만 더. 우와, 우리 팀 먼저 플래시를 다 켰어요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로젤리나 마루이지 마리오의 승리. 예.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포즈 히어로예요. 앞쪽에서 지금 루이지가 하는 포즈랑 똑같이 박자에 맞춰서 포즈를 취해야 되거든요. 그렇다면 이렇게, 어, 루이지처럼 이렇게. 우와, 정확하게 잘했대요. 이번에도 이렇게. 우와, 로젤리나가 정확하게 잘하고, 이번에는 이렇게 바닥에 불이 들어왔을 때만 포즈를 취하면 되거든요. 이번엔 쿠파 주니어랑 마리오. 우와, 잘했고 잘했고, 이번에는 어, 이렇게 루이지를 따라서 어, 이번에 못했다니 괜찮아. 이렇게. 어, 지금 박자를 잘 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로젤리나가 정확하게 바닥에 불이 들어오는 것도 잘 보고 이렇게.
박자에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우와, 잘했어 로젤리나. 이렇게 이렇게. 우와, 친구들이 정말 잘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어, 벌써 끝났네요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로젤리나가 승리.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대굴대굴 콜로세움이에요. 지금 로젤리나랑 마리오가 빨간 팀인데 상대편을 바깥으로 이렇게 튕겨내야 되거든요. 이렇게 뱅글뱅글 돌면서 이렇게 조심조심 잘하고 있어 로젤리나. 이렇게. 우와, 초록색 공을 지금 바깥으로, 링 바깥으로 계속 치고 있는데 빨간 팀이 좀 더 많아 보이는데 얘들아 우리 열심히 더 힘내자고. 이렇게 빨간 팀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으, 조심조심 로젤리나 잘하자고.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초록색을, 와, 마리오를, 어, 조심조심 떨어지면 안 된다고. 우와, 안 돼, 안 돼. 이렇게 이렇게. 어, 조심조심. 어, 로젤리나가 지금 나 바깥으로 나갈 뻔했는데, 어, 우와, 마리오가 바깥으로 떨어졌네요. 우리 팀의 공이 세 개가 남아있었어요. 이번 게임은 마리오랑 로젤리나가 승리. 예, 잘했어 마리오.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폭탄 돌리기예요. 지금 친구들이 동그랗게 앉아서 이렇게 폭탄을 옆쪽으로 옮겨야 되는데 터지지 않도록 끝까지 살아남아야 되거든요. 어, 안 돼, 안 돼. 우와, 지금 첫 번째 게임에서는 어, 네 명, 네 명의 친구들이 다 탈락을, 다섯 명의 친구들이 탈락을 했고, 이번에는 두 번째 라운드. 이렇게 폭탄을 가지고 있다가 이렇게 쪼르띠에게 넘겨주고, 어, 터진다. 안 돼, 안 돼. 으악, 안 돼, 안 돼. 으악, 안 돼. 휴, 다행히 이번에는 로젤리나가 폭탄을 갖고 있지 않았네요. 어, 이제 친구들이 여섯 명밖에 남지 않았고 폭탄은 세 개. 그렇다면, 어, 이렇게 조심조심. 먼저 폭탄을 가지고 있다가 이렇게 쪼르띠한테 넘겨주고 안 돼. 으아, 로젤리나가 탈락을 하고 말았네요. 이번 미니게임은 마리오, 와루이지랑 마리오가 승리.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곱셈 슬롯이에요. 앞쪽에 나오는 숫자 블록을 두드려서 더 큰 숫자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우와, 우리 친구가 지금 삼십육을 만들었고 와루이지랑 쿠파주니어는 우와, 육이래요 친구들. 그래서 이제 앞쪽에 있는 블럭을, 우와, 정말 많이 쓰러졌어요 친구들. 반 이상이 지금 쓰러진 것 같은데 지금 상대편은 여섯 개를 터뜨렸고 이번에는 두 번째 다시 이렇게, 우와, 이번엔 우리 친구들 이십사 개를 터뜨릴 수가 있고 상대편은 세 개를 터뜨릴 수가 있대요. 어? 우와, 두 번에 벌써 친구들 블럭이 다 무너지고 말았어요. 이번 미니게임은 로젤리나랑 마리오가 승리. 예, 잘했어 마리오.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뽀꾸뽀꾸 캐치예요. 지금 네 명의 친구들이 모두 협동을 해서 더, 뽀꾸, 더 많은 뽀꾸뽀꾸를 이렇게 이렇게 건져야 되거든요. 이렇게 하나, 둘, 어, 골드 뽀꾸뽀꾸도 같이 이렇게 낚시를 하면 더 많은 점수를 획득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우와, 잘한다 친구들. 이렇게 박자에 맞춰서 이렇게 모두 모두 협동을 해서 이렇게 한꺼번에 더 많은 뽑 있도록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우와, 잘한다. 이렇게 뽀꾸뽀꾸가 굉장히 많이 지나가고 있고 황금 뽀꾸뽀꾸를 같이 지나가면 좋으니까 기회를 잘 봤다가 이렇게. 우와, 엄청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친구들. 친구들이 모두 여-, 열심히 협동을 해서 이번에는 A랭크로 클리어를 했대요. 예, 와, 모두들 잘했어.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키노피오 세기예요. 지금 열차 안에 똑같이 생긴 파란색 키노피오가 엄청 많이 있거든요. 모두 몇 명인지 세야 되는데 친구들도 한번 같이 세어보세요. 이렇게 어 돌아다니면 안 돼. 헷갈리잖아. 지금 열심히 키노피오를 이렇게 세 명, 이렇게 하나 둘 셋, 어 왔다 갔다 하니까 굉장히 헷갈리는데 정확하게 센 걸까요? 모두 다시 한번 세봐야겠다. 이렇게 이렇게. 어 지금 시간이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친구들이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지금 키노피오를 세고 있는데 과연 어떤 친구가 정확하게 셀 수 있었을까요? 하나씩 하나씩 세어가고 있고 점점 점점 지금 로젤리나는 스물네 명이라고 했는데 어, 아깝다. 스물다섯 명이었대요. 마리오가 가장 정확하게 맞췄네요. 이번 미니게임은 마리오가 승리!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꼬충이를 깨우지 말 것이에요. 지금 숲속에서 자고 있는 꼬충이를 깨우지 않도록 조심조심 쓰다듬어 줘야 되거든요. 순서가 지금 마루이지가 먼저 정해졌는데 마루이지가 꼬충이를 쓰다듬고 있어요. 으악, 살살 만져 마루이지. 꼬충이가 깰지도 모른다고. 이번엔 쿠파 주니어인데 어, 벌써 꼬충이가 지금 깨려고 하나 봐요. 친구들 눈도 떴어요. 이번엔 마리오. 조심 조심 조심. 이번엔 로젤리나. 이렇게 꼬충아 깨면 안 돼. 조심조심. 로젤리나도 지금 조심조심 쓰다듬고 있고, 후, 다행히 꼬충이는 깨지 않았어요. 이번엔 마루이지 차례. 어, 꼬충이가 자꾸 눈을 뜨고 있는데요 친구들. 쿠파 주니어도 지금 조심조심. 어, 다시 마리오. 마리오도 지금 조심조심 쓰다듬고 있는데 다행히 아직 깨진 않았고 로젤리나가 지금 다시 순서가 되었는데 깨지 않도록 정말 조심해야 되거든요. 으아, 깜짝이야. 로젤리나가 쓰다듬고 있는데 꼬충이가 깨버렸어요 친구들. 아, 이번 미니게임은 마루이지의 승리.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흡착 다트예요. 지금 로젤리나가 머신을 타고 있는데 친구들이 오! 다트를 던지고 있거든요. 조심조심. 이렇게 어 하나 붙었는데 괜찮아 로젤리나. 어 두 개가 벌써 붙었어요 친구들. 조심조심. 요리조리 잘 피하고 이렇게 조심조심. 이렇게 어 이쪽은 막힌 것 같아. 로젤리나 이쪽으로 가자고. 조심조심. 어 지금 모두 다 던졌는데 로젤리나가 두 개밖에 붙지 않아서 이번 미니게임은 로젤리나가 승리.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멍멍이 투사예요. 지금 안쪽에서 멍멍이랑 와루이지가 나오는데 친구들한테 부딪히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거든요. 어, 조심조심 얘들아, 이쪽으로 피하자고. 우와, 멍멍이가 지금 공격을 하고 있어요. 조심조심 이쪽으로. 이렇게. 지금 마리오랑 쿠파주니어, 로젤리나가 한 팀인데 셋 중에 한 명이라도 끝까지 살아남으면 승리하는 거거든요. 어, 쿠파주니어가 지금 부딪히고 말았어요. 우와, 깜짝이야. 로젤리나도 부딪히고. 마리오 힘내라고. 조금만 더 힘내면 지금 십 초, 팔 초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조금만 더 힘내라고 마리오. 조심조심. 어, 시간이 지금 거의 다 됐는데 마리오 조심조심. 우와, 피했다. 마리오가 잘 피했네요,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로젤리나랑 쿠파주니어, 마리오가 승리. 예, 잘했어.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area battle이에요. 가장 넓은 area를 빨리 고르는 사람이 승리하는 거거든요. 먼저 첫 번째 라운드. 어, 어떤 게 넓어 보이는, 뭐, 넓어 보이는지 친구들도 한번 같이 찾아보세요. 지금 로젤리나는 빨간색을 선택했는데, 어, 아쉽게 로젤리나가 아니고 와루이지가 고른 게 가장 넓었었네요. 이번엔 두 번째, 어, 이게 좀 넓어 보이는데 이번에도 빨간색으로 선택한 로젤리나. 하나씩 세워가고 있는데 과연 어떤 게 가장 넓을까요? 어, 이번에도 와루이지가 가장 잘 골랐네요. 이번엔 삼 라운드. 이번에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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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좀 커 보인다. 하나씩 하나씩 세워가고 있는데, 어, 이번에는 친구들 마리오가 고른 노란색이 가장 컸었네요. 이번엔 사 라운드. 이번에는 어떤 게 클까요? 여기 있는 가운데 있는 걸 골랐는데 이번에는 로젤리나가 고른 게 가장 컸으면 좋겠는데 과연 어떻게 결과가 될까요? 어, 우와, 이번엔 로젤리나가 고른 게 가장 컸었네요, 친구들. 벌써 final round래요. 이번에는 잘 골라야겠어, 로젤리나. 이거 이렇게 가운데 걸 골랐는데 과연 어떤 게 가장 넓은 area였을까요? 하나씩 하나씩, 으악, 아깝다. 파란색을 고른 와루이지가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네요. 이번 미니게임은 와루이지의 승리! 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슈퍼마리오 파티를 한번 해봤어요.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